십 년의 공소시효가 만료되는 엄희준 검사의 모해 위증 교사 의혹, 남은 시간은 딱 한 달입니다. 임은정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게 됐습니다. 왜 그랬는지 어제 청문회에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 준 박범계, 본인이 수사권 갖기를 희망해서 달라니까 줬다는 얘기인 거죠. 김도읍 국민의힘 의원이 임 부장검사가 서울중앙지검 검사 겸임으로 발령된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 본인이 수사권을 갖기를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를 겸임하게 됐습니다. 임은정 검사가 감찰 사건과 관련한 수사를 개시할 권한을 갈려, 갖게 됐고요. 검찰을 대상으로 한 감찰을 진행 중에 혐의가 있다고 판단되면 수사를 진행하거나 공소장을 작성할 수 있고 서울중앙지검 검사로서 수사 권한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김도읍 의원이 아, 생각보다 뭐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천기를 누설하죠. 임 연구원의 겸임 발령을 두고 한명숙 전 국무총리 위증교사 사건을 감찰하는데 그 사건의 기소를 위해 인사, 인사 발령했다는 것이냐라고 물으면서 공교롭게도 이 사건의 수사를 맡았던 임관혁 검사가 서울고검에서 광주고검으로 간다 라고 하니 박범계 장관이 임관혁 검사는 원에 의해서 지방 발령을 냈다. 본인이 원해서 그랬다는 것이고요. 박 장관은 임은정 부장검사가 검사로서 기본적인 양식, 보편성, 균형 감각을 잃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앙일보가 정답을 이렇게 써버려서 제가 보탤 말이 없습니다. 임은정의 칼 쥐어준 박범계, 한명숙 재수사로 또 윤 죽이기, 또 윤석열을 죽이는 건 아니냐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 내에선 인사 발표 직후 누가 봐도 여권이 추진하던 한명숙 사건 재수사를 노린 포석이다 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한 총, 전 총리 사건의 정통한 복수의 관계자들에 따르면 임은정 연구관이 한명숙 사건을 맡았던 수사팀의, 수사팀의 A검사 김도읍 의원께서 임관혁 검사라고 가르쳐 주셔서, 예, 저는 몰랐습니다만 임관혁 검사가 그분인 모양이네요. 임관혁 검사를 모해 위증교사 혐의로 기소하고 공소유지까지 막겠다는 뜻을 강하게 내비쳤다라고 하네요. 여기서 A검사는 예, 김도읍 의원이 얘기한 겁니다. 임관혁 검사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게 됐습니다. 한 전 총리가 건설업자인 한만호 씨로부터 불법 정치자금 구억 원을 챙긴 죄로 징역 이 년에 추징금 팔억 팔천삼백만 원을 받고 복역을 마쳤는데 지난해 오월 검찰의 강압수사에 떠밀려서 거짓말로 한 전 총리에게 돈을 줬다라고 진술했다라는 비목록 전문이 공개가 됐고요. 검찰 측 증인으로 나왔던 재소자 A씨가 알고 보니 나는 검찰의 요구에 의해서 거짓된 진술을 한 것이다. 모해 위증교사, 말이 어렵습니다. 모해 위증 교사. 해를 가하려고 모의를 해서 위증을 하게 교사했다. 만들었다. 어떤 사람에게? 한명숙에게 해를 가하려고 위증을 모의해서 그 죄수에게 너 위증해라고 하면 모해 위증 교사죄가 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 죄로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죠. 잘 있지도 않은 경우고요. 헌데 지금 복역 중인 재소자가 직접 이야기를 폭로해서 문제가 된 것입니다. 제가 오늘 긴 말씀은 드리지 않고 뭐 대부분의 분들은 방송을 보셨을 텐데요. 한명숙 사건 검사실 증언 연습 확인됐다. 한명숙 사건에서 검사실에서 한명숙 사건에서 한만호가 증언을 했는데 한만호가 증언을 법정에서 뒤집었어요. 그러면 검찰은 이 사실을 다시 바로잡기 위해서 뭔가 조치를 취했어야 됐는데 한만호랑 같은 교도소에 복역하는 다른 재소자가 법정에 나와서 어, 한만호가 저한테 한명숙한테 돈을 줬어요 라고 말하도록 만들었고, 이것들이 다 재판부가 받아들여져서 한만호가 나는 검찰에서 거짓말을 했고 지금이 진실입니다. 한명숙 총리에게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라고 말한, 말한 것을 검찰이 다른 재소자를 불러다가 이 증언을 무력화시켜서 한명숙 총리가 결국 징역을 살고 유죄를 받게 된 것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이 설명 아래에도 관련된 기사를 함께 첨부해 두겠습니다. 아, 관심 있는 분들은 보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증인 김모 씨가 출소 이후에도 법정 증언을 앞두고 최소한 열 차례 이상 검사실에서 강도 높은 조사 또는 연습을 했다는 것이고요. 뉴스타파가 감찰부가 폭로 당사자인 죄수 H를 조사한 문답서를 입수해 이 같은 내용들을 확인했다는 겁니다. 즉 대검 감찰부가 이 내용을 들여다보고 있었고요. 지금 임은정 검사가 이 건을 파고 있었는데 이 건에 대해서 결국 끝까지 들여다보겠다라는 의지를 밝혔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가장 핵심 키워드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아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뉴스타파는 김 씨에게 사실 확인을 위해 여러 번 전화했지만 뉴스타파란 말을 듣자마자 끊었다. 엄희준 검사도 전화를 받지 않았다. 카카오톡은 읽었지만 답장하지 않았다. 검찰에도 질의를 보냈지만 답변하지 않을 계획이라는 답변만 돌아왔다. 김 씨의 모해 위증 의혹, 그리고 검찰의 모해 위증 교사 의혹, 최종적인 공소시효는 삼월 이십이일이다. 증인 김 씨와 당시 수사팀으로부터 증언 연습을 했다는 증언을 이끌은 대검 감찰부가 공소시효 지나기 전 김 씨와 당시 수사팀을 기소할 수 있을까? 정확히 한 달을 남겨놓고 박범계 장관이 임은정 대검 감찰부 연구관에게 수사권을 쥐어줬습니다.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달, 임은정 검사가 수사권을 가진 검사로서 이 검사들의 비리를 파헤치게 될 것입니다. 엄희준 검사가 정말 한명숙을 해할 목적으로, 그래서 한만호의 법정 자백을 뒤집어야 되는 이유를 가지고 한만호와 가까이 있던 재소자들을 불러다가 회유 협박 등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한만호한테 한명숙한테 돈 줬다라는 말을 재판 전부터 들었다라고 진술해라라고 했고, 그 연습을 검사실을 뻔질나게 드나들면서 했고, 법정에 나가서 그런 진술을 했는지에 대한 여부가 밝혀져야 합니다. 남은 시간은 딱 한 달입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박범계 장관이 임은정 검사에게 수사권을 준 것, 삼월 이십이일로 십 년의 공소시효가 만료되는 엄희준 검사의 모해 위증 교사 의혹, 그리고 이 김모 씨의 모해 위증 의혹, 과연 밝힐 수 있을까요? 꼭 밝혀야 합니다. 그렇게 하라고 준 수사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임은정 검사, 남은 한 달 동안 한명숙 총리의 억울한 사정을 꼭 풀어주실 것을 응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아침부터 옳은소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옳은소리가 회원제를 시작합니다. 옳은소리 채널 운영자 김성회입니다. 욕설 없고 편견 없고 차단 없는 담백한 시사방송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 아침부터 옳은소리 방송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촬영 김성회, 제작 김성회, 조명 김성회, 분장 김성회, 자료준비 김성회, 출연 김성회, 편집 김성회, 모든 것을 저 혼자 하다 보니 방송에 부족함이 아직 많습니다. 회원제를 시작하면 편집자도 구하고 좀 더 다양한 옳은소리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